안녕하세요, 고객 여러분. 무대 패션 라이브 방송 채널입니다. 사월의 석촌호수, 저희 매장과 너무 가까운 곳에 있어서 저도 오늘 한번 벚꽃 구경하러 나와봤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많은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달리는 모습, 걸어다니는 모습, 정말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밤에도 빛나는 꽃길이 있어서 데이트하기 딱 좋은 석촌호수입니다. 우리 좋아하는 캐릭터 영상도 있어서 한 바퀴 빙 돌아보면 정말 볼거리가 무수히 많이 있는 석촌호수입니다. 시간에 쫓기고 바쁘시는 분들도 한번 시간을 내셔서 석촌호수를 한 바퀴 빙 돌면 가슴이 시원하게 뚫어질 것 같은 그런 풍경이 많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무대 패션 라이브 방송 채널, 오늘은 석촌호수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